김불식 보훈단체협의회 회장님, 이경림 광복회 지부장님, 김진술 전몰군경 유족회 지부장님, 박남숙 전몰군경 미망인의 고인이 몸담았던 블랙이글스의 추모 비행을 만나보실 텐데요.
울산대공원 현충탑에 많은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울산 출신인 고 김도현 공군 중령 순국 십칠 주기 추모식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이 자리의 연주에는 공군 군악대가 함께하고
현충탑 상공에서는 대한민국 블랙이글스 특수비행단의 추모비행이 거행됩니다. 참석자들은 묵념을 하면서 고인의 고귀한 순국정신을 다시 한번 기립니다.
출생하셨으며 옥성초등학교, 제일중학교, 학성고등학교를 졸업하셨습니다.
추모식에는 모교인 학성고등학교 학생들과 동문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학성고등학교 재학 당시 학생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공군사관학교를 졸업 후 대한민국 정부는 민간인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잡고 있던 조종간을 끝까지 놓지 않았던 고인의 투철한 군인정신과 살신성인의 업적을 기리기 위하여 보훈훈장 삼일장을 추서하셨습니다.
블랙이글스의 일원이었음을 누구보다 자랑스럽게 여겼던 김도현 중령을 추모하는 전우들과 동문들은 이곳 하늘을.
계속해서 추모사업회 회장과 울산시장 등 내빈들의 추모사가 진행됩니다.
필 사고가 난 그날은 아내와 결혼 기념일이었고 두 아들이 무척이나 기다리는 어린이날이었습니다. 고 김도현 공군 소령, 중령. 수많은 목숨을 구한 그날의 희생은 혼자였지만 오늘과 내일 더 많은 날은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께 크나큰 슬픔이었고 비보였지만 더 많은 이들은 당신의 선택을 슬프고도 아름답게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 부모를 두고 젊디 젊은 목숨을 던진 당신이야말로 이 시대의 영웅입니다. 역사의 길이 남을 불면의 영웅입니다.
습니다. 그간 우리 모교인 학성고등학교에서 여러 가지 노력하고 애를 쓰고 함께해 주셔서 우리 고 김도현 중령의 여러 가지 위상이라든지 또 기리는 그런 사업들이 잘 정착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우리 한 모교의 자랑스러운 동문이 아니라 우리 울산시 대한민국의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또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추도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고 김도현 중령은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서도 활주로에 모여있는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비상탈출의 기회를 뒤로한 채 마지막 순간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국가와 국민이 대한민국의 군인에게 부여한 사명이며 고인은 국민을 위한 헌신과 희생이 군인으로서의 최고의 명예이자 자랑스러운 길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고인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의로운 전투조종사의 길을 선택했고 참 군인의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당신의 용기, 당신의 결단, 당신의 의지는 큰 울림으로 우리들의 마음에 와 닿습니다. 특히 이곳을 함께하고 있는 학성고등학교 후배들의 가슴에 당신의 숭고한 실천이 그리고 살신성인의 정신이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공군 군악대의 추모 공연이 이어지자 장례는 이내 숙연해집니다.
그곳에서 울지 마오. 나 거기 없소. 나 그곳에 잠들지 않았다오. 그곳에서 슬퍼 마오. 나 거기 없소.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 오시영그는 햇빛 되어 하늘 언덕을 기대어 별빛 되어 부드럽게 빛난다. 떠난 게 아니라오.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유족을 비롯해 각급 기관과 단체 회원들의 헌화와 분향이 계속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이재희.
돌이켜보면은 어, 국정교과서에 고 김도현 이름이 실리도록 도움을 주셨던 각급 학교 교장 선생님, 또 글짓기 행사에 어, 심사위원을 참가해 주셨던 우리 동문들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 이후에 또 김도현 공군 중령이 공군 역사관 이름으로 명될 때 공군 참모총장님과 공군 전투사령관과 그 공군 기록관 단장님들의 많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오늘 이 행사장 앞에 어, 설치된 우리 김도현 공군 중령 흉상에는 울산 시민들과 또 더불어 울산 학성고등학교 총동문회원들의 지원금이 없었으면 불가능하였습니다. 또 오늘 축하 추모 비행을 하여 주신 블랙 이글스 팀장을 보니 김도현 공군 중령이 당시 얼마나 훌륭하게 살았는지, 또 얼마나 어, 리더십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어, 그를 더 존경하고 사랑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공군 어, 전투사령관께서도 이렇게 큰 행사가 있을 줄은 자기는 생각도 못했다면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정말 그, 어, 여러분들 학성고등학교 대단하다는 이런 말씀을 하고 조금 전에 가셨습니다. 항상 어, 지켜봐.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일중학생 대표로 저희 학교 선배이신 김도현 공군중령 추모식에 참여하였습니다. 김도현 공군중령님께서는 십칠 년 전에 오월 오일 어린이들을 위해서 행사 도중 네, 비행기 결함으로 인해 아주 아찔한 상황이 있었는데 그래도 조종대를 끝까지 놓지 않고 어린이들을 위해서 자신의 한 몸을 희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김도현 공군 중령 추모식에 갔다 와서 저도 앞으로 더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느꼈고 어른이 돼서 꼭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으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어, 장교의 표상인 솔선수범을 하였고 자기의 목숨을 정말 희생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 몸소 보여준 후배 장교 김도현 중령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이것을 어, 여러 사람들에게 전파해서 우리 삶의 귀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울산 출신인 김도현 공군 중령은 지난 이천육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 수원 비행장에서 에어쇼를 선보이다 기체 이상으로 추락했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조종간을 잡은 채 인적이 드문 곳으로 비행기를 몰았습니다. 당시 현장에는 어린이를 포함해 관람객 천삼백여 명이 있었지만 고인의 희생으로 대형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추모 사업회는 울산 대공원 현충탑에 김중령의 흉상을 설치해 그의 살찐 성인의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김도현 중령이 순국한 지 십칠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아직도 고인의 숭고한 희생정신과 군인정신은 시민들의 가슴에 영원히 남아있습니다.